저희의 토론은 각 계층의 극단적인 모습을 연기하는 것이며 결코 저희의 실제 모습이 아닙니다.
눈부신 퀄리티, 기적의 토론 쇼, 선택장애 아웃! 시대를 바꿀 위대한 토론이 시작된다. 여러분, 선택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아둔하긴 저희가 당신의 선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심판의 날입니다. 저희가 정말 다행스럽게도 제 두 번째 녹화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느님.
하느님 같은 소리 하네. 오늘 끝나고 회식해야지. 술 한잔 하러 가자. 일단 담배 한 대 피우고 가자.
뭐야 얘는. 꺼져라 악마야! 자, 악마도 없앴으니 우리 이제 시작합시다. 오늘의 진행을 도와주실 고주망태 30년산 S, 그리고 cigarette 요한슨을 맡아주실 N, 마지막으로 진행을 도와주실 미스터 사탄씨를 모셨습니다.
오늘의 명제! 세상에서 하나를 영원히 없앨 수 있다면 술을 없앨 것인가 아니면 담배를 없앨 것인가?
적당한 술은 인간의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좋은 약입니다. 술이 사람을 죽인다고요? 술 때문에 태어난 사람이 더 많을걸요? 참. 적당한 음주는 아이를 만들 수 있어요. 클럽 한번 가보세요. 여자친구 만들고 싶죠? 그럼 술을 먹어야지, 술을. 술을 마시면 당신 옆에 있는 0.1톤짜리 여자도 당신의 운명처럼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술을 통해서 저출산 문제도 해결하고 나아가서는 국가 성장도 도모할 수 있으면서 10년 뒤에는 당신은 안정된 가정이랑 발전된 사회를 가질 수 있을걸요? 그로부터 1초 뒤 당신은 후회합니다. 그리고 주머니에서 담배를 하나 꺼내 피우게 되겠죠? 여러분, 세상 범죄의 3분의 1이 술 때문에 일어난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저야 모르죠. 몰라서 물어봤어요. 술은 사람을 제어 못하게 하지만 담배는 적어도 골뱅이로 만들진 않잖아요. 아마 술 때문에 죽은 사람보다 담배 때문에 죽은 사람이 더 적을걸요? 이쯤에서 술과 담배를 발명한 사람한테 물어볼까요?
실제로 술은 간암이나 음주운전을 유발하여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끼칩니다. 담배는 폐암이나 호흡계 질환, 순환계 질환을 통해서 사람들의 건강에 해를 끼치고 있습니다. 건강에 안 좋은 두 물질, 우리는 어떤 것이 더 사람들에게 해로운지에 대한 의문점이 생겼습니다. 조사 결과 흡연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음주로 인한 사망자 수의 무려 2배에 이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것 보세요. 술에는 담배만큼 발암물질이 많이 안 들어있는데. 사실 사람들을 가장 많이 죽이는 건 세월이죠. 일본 장수마을 어르신들 생각해보세요. 그분들 다 담배 피우시잖아요? 그분들이 담배만 피실 것 같아요? 술도 엄청 드실걸요? 에이그. 자, 저쪽에서 한 사람이 걸어오고 있습니다. 여자예요, 여자. 엄청 이쁜데 담배 연기가 그냥 팍! 아우, 그냥 입에서 발냄새가, 아유, 이거 발냄새도 아니고 그냥 담배 연기가 그냥 폭주기관처럼. 자, 이런 사람과 함께라면 당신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오빠들, 제가 여기 사진 두 장을 준비했어요. 하나는 술 마시고 있는 이 남자, 다른 하나는 담배 피고 있는 이 남자. 둘 중에 누가 더 멋있어요? 야, 그 반칙이잖아! 자, 여러분, 왜 그러니까 술을 왜 없애야 되냐면요. 그러니까 술을 없애야 되는 게, 어? 아, 잠깐만. 나 술편이죠? 술편. 아, 나 지금 누구냐? 자, 여러분. 여자가 제일 중요하게 여긴 건 남자의 재력입니다. 담배가루 아끼면 일주일이면 35,000원, 한 달이면 얼마야? 100만원! 10년이면 너도 나도 그냥 벤츠 한 대씩 살 수 있어요. 야, 너 담배 안 피지? 네 벤츠 어딨어? 네 벤츠 어딨냐고! 그리고 말이죠. 술은 사람들 사이를 사이좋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친한 친구랑 오랜만에 만나서 치킨 맥주를 한 잔 그냥 팍! 얼마나 좋아. 내일 걱정은 내일 모레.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당신이라면 예쁜 여자랑 술을 마실래요? 아니면 맞담배를 피실 거예요? 저도 담배를 끊어보려고 노력 많이 했어요. 하지만 매번 실패했어요. 왜 실패했는지 아세요? 버스를 기다릴 때도 밥 먹고 난 뒤에도 안 피던 담배를 술자리에서 피우게 됐다고요. 술이 담배를 피우게 만든 거예요. 술을 없애면 당신이 그렇게 싫어하는 담배도 없어질 거라고요. 여러분, 여자친구가 저랑 헤어지잖아요. 저는 어제 그냥 회식 때 마늘 좀 주워 먹고 커피 마신 다음에 담배 몇 개 피운 거밖에 없는데 도대체 왜 내가 말만 하면 얼굴을 찌푸리는지. 아우, 이놈의 담배, 담배 때문에 그냥 아우! 여보세요? 나야. 그냥 네 생각나서 전화했어. 술 한잔 해가지고 나 지금 니네 집 앞인데. 너 남자친구? 뭐 결혼? 나 안 되는데.
어허허허. 좋아요. 사람들은 연애 상대로 담배를 좋아하는 사람과 술을 좋아하는 사람 둘 중에 누구를 더 좋아할까요? 믿을 만한 설문조사 결과 담배를 좋아하는 사람은 담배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하고 술을 좋아하는 사람은 술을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좋아한다고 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세상 범죄의 3분의 1이 술 때문에 일어나는 거 알고 계세요? 아, 그 얘기도 아까 제가 했잖아요. 아, 짜증나.
NOC TV.
사람에겐 숨길 수 없는 세 가지가 있다. 기침, 가난, 그리고 담배 사랑. 지구상 어디에도 있는 게 항상 세 가지가 있다. 바퀴벌레, 사기꾼, 담배꽁초. 여러분, 술은 사람을 개로 만든다고요. 굳이 내일의 체력을 오늘 땡겼을 필요는 없겠죠? 말레 바바리안도 포션 없이는 헬 못 돌아요. 여러분, 인생 포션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입으로 방구 끼는 거야말로 세상에서 없어져야 마땅한 일입니다.
지나친 음주와 흡연은 당신을 지옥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두 분 다 천국 가긴 글른 것 같군요. 자, 오늘도 끝이 다가오고 있어요. 심판의 날이 되었습니다. 자, 5분 뒤에 술이나 담배 중 하나는 영원히 사라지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위스키 한 잔과 담배 한 개비를 드리겠습니다. 저의 마지막 자비입니다. 5분 동안 만끽해 주시죠. 여러분은 뭘 선택하실 겁니까?